자, 2강의 4번인데 방금 또 선생님 시켜봤다시피 여러분들이 아, 어떤 내용이다라는 느낌적 느낌 잘 알고 있으니까 선생님 그럼 요거는 약간 구조적으로 설명할게요. In the circumstances of, 자, 환경에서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떤 오락이나 심미적 참여, 그렇죠? engagement, 참여 관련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오락적이거나 또는 심미적인 그런 뭐 행사 따위에 참여한 환경에서 그런 것에서 이렇게 되겠죠. 어차피 and니까 동일 범주어라고 보면 이런 어떤 행사에 참여했을 때 명백하게 드러나는 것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인지 행동 사이클, 이게 뭔지는 모른다 쳐요. 인지 행동 사이클이 명백하게 드러나는 것은 뭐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상황에서 인지 행동 사이클이 명백하게 드러나는 것은 뭐뭐다, 드러나는 것은 뭐뭐다 이거죠. 이게 이제 핵심이고 뒤에 watching films 하고 나오는 거니까 예시야. 이게 예시, 예시. 여기서부터 예시겠죠. 그래서 우리 박 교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동일 범주라고 한꺼번에 해줘줬어요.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영화를 보거나 영화나 TV를 보거나 또는 이거 갤러리에서 그림이나 조각을 보는 거라든가 또는 뭐 콘서트홀에서 음악을 듣는 거, 이게 전부 뭐냐면 circumstances of entertainment and aesthetic engagement야. 이게 그거란 말이지. 맞죠? 그러니까 이런 행위들은 의도적으로 둔다는 거죠. 인지자들을 인식하고 있는, 이게 인식의 대상이니까 인식의 대상이니까 인식 대상과의 어떤 관계 속에 둔다거든. 인식 대상과의 관계 속에 둔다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인식 대상이란 게 뭐냐면 영화, TV, 뭐 그림, sculpture, music이야. 그렇죠? 예? 어떤 관계냐 하면 막는 관계에 둔 거야. 여기 that의 선행사는 relationship이에요. 어떤 관계냐면 막는 그들이, 이 그들이 누구예요? 인지자들이죠. 인지자들이야. 인지자들이 뭐 못하도록, 행동하지 못하도록 하는 관계에 두는 거야. 그에 맞춰서 행동하지 못하도록 하는 관계에 두거나 혹은, 자, 이게 1번이면 이게 2번이 되겠죠. 이러한 대상들을 탐구하지 못하게 두는 거죠.
금지되지 않은 방식으로, 허락된 방식으로 탐구를 이러한 대상들에 대해서 탐구하지 못하도록 하는 관계에 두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문장 구조는 어려운데 한마디로 말해서 못 건드리게 하는 거야. TV나 영화도 못 건드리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조각이나 그림도 못 건드리게 하는 거고, 건드린다는 게 꼭 손으로 건드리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액션을 못 취하게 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무슨 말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perception action이라는 게 이 말 자체는 어렵거든. 근데 여기 보면 watching이나 looking이나 또는 listening이라는 이 자체가 perception이야. 어떤 자극을 받아들인 거잖아. 그럼 이 자극에 대해서 액션, 이게 사실 리액션인 거지. 정확히 말하면. 그치? 이런 것들이 나오겠죠. 음악을 듣고 나서 우와 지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게 리액션이잖아요. 그렇죠? 원래는 쌤 이런 사람이 아닌데 너희들하고 오래 있다가 내가 이렇게 하향 평준화 된 거야. 이해해야 돼. 쌤 원래 되게 좀 noble한 사람이야. 굉장히 크다 소리가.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이죠. 그런 내용인데 그러한 것들이 그렇게 이렇게 어떤 인식을 하는 그 과정들이 보면 그런 환경들이 놓는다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그걸 인식하는 사람들을 어떤 관계냐? 그런 행동을 못하게 하는 관계에 놓는다는 거지. 환경이 인지자로 하여금 어떤 행위나 exploring acting 자체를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관계에 놓는다는 거야. 됐고 일단은 못하는 거야. 못하게 만든다는 거야. 그렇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고. 자, 많은 리액션들, 사람들이 가지는 리액션들이죠. 이러한 특별한 환경들에 대해서, 이게 특별한 환경들을 위해서 계속 이야기했던 이런 거죠. 아까 우리 박 교수가 한 방에 헤집었던 요거, 그죠? 이거 이런 환경들이죠. 요거 환경들, 이런 환경들, 이런 환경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지는 반응들은 뭐 reach out to 만지기 위해서 손을 뻗는 거, reach out 만지기 위해서 손을 뻗는 거라든가 foot and finger tapping 톡톡 건드리는 거죠. 음악에서 <laughs> 정말 앞에서 막 연주하고 있는데 오 막 이렇게 옆에 막 기대에 처맞긴 하겠다, 그치? 자, 이런 것들은 residue, 이게 이제 잔유물이다. 잔유물, 잔여물, 잔유물이다. 뭐냐? 이 잔유물이란 것은 찌꺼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남은 것들이. 뭐에 남은 거냐면 더 일상적인 관계, 뭐 인식과 액션 사이에, 그러니까 뭔가를 어떤 자극을 받고 그 자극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그런 일반적인 어떤 관계에서부터 나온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일반적인 거다라는 거예요. 선생님 그렇게 받아들인데 정확하게 않아요.
As, 여기 as는요, 동사, 요게 주어야. 주어 이렇게 되는 거지. Are the specific convention, 특별한 전통이죠. 특별한 전통이 그러한 것처럼이죠. As are the specific convention, 특별한 전통이 usual, 일반적인 것처럼 이것들 사이에서의 더 일반적인 전통의 즉 잔여물이다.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대충 느낌상 여기까지 구조는 이래요. 그럼 이 전통이란 뭐냐? 어떤 전통이냐 하면 규제하는 거죠. 이러한 리액션들을 규제하는 특별한 전통이 보편적이었던 것처럼 이런 뜻이에요. 실제로 그랬다는 거죠. 옛날부터 그래왔다는 거야. 알겠어? Please do not touch, 만지지 마세요. 사인에 만지지 마세요라는 어떤 그 관람 전람회에서의 사인이라든가 또는 사회적으로 강제된 고요와 움직이지 않기 콘서트에서. 그렇죠? 그 다음에 그 통제된 순간에 박수 한참 막 하고 있는데 막 박수 막 치면 진짜 문제는 문제예요. 그렇죠? 자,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방해와 중지, perception action cycle, 이제 요걸 보니까 인지하고 행동하고 인지하고 행동하는 것들을 멈추게 하거나 또는 중지시키는 것, 방해를 못하게 하거나 방해하는 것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that은 어떤 형태의, 여기까지 보면 저 뒤에서 볼게요. 어떤 형태의 심미적 어떤 참여를 특징 짓는 이 사이클에 대한 interruption과 suspension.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게 이제 방해하고 중지시키는 거예요. 못하게 하고 그만두게 하는 건데 이것이 특징, 이걸 특정화 시키는 거예요. 특징이 되는 거야. 무엇에 대한 특징이냐면 어떤 형태의 어떤 행사, 말하자면 행사, 분위기, 환경을 특정 짓는 거야. 즉, 이런 어떤 형태의 심미적인 환경에서는 interruption과 suspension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서 똑같은 전통적으로 그래왔다는 이야기를 한 번 더 해주는 거죠. 자, 그러한 어떤 방해와 중지라는 것은 물론 문화적으로는 특별하다.
보편적이진 않다라고 이야기하네요. 좀 특별한 구석이 있다라는 거죠. 보편적이진 않다. 그것은 자, 그렇게 이 그것은이라는 것은 interruption or suspension이야. 그것은 at extreme에 극대화되어 있는 거죠. Its most extreme에 극대화되어 있다. 그것이 극대화되어 있다. 어디에서 극대화되냐면 몇몇 형태의 high art, 뭔가 수준 높은 아트 형태, 서구에 있어서의. 그러니까 이게 뭔지 모르겠 발레나 뭐 이런 건가? 뭐 대충 그렇겠죠. 음악회 같은 거, 오페라 같은 거. 이건 선생님 뇌피셜이다. 그리고 formal ceremony and the aesthetic interact. 공식 행사와 또 심미성? 이게 뭐야? 아니 아니야. 이게 품사가 좀 이상한 것 같아서. 미학이네, 미학. 공식 행사와 미학이 상호작용하는 그런 환경에서, 그러니까 서구에 뭔가 좀 이렇게 있어 보이는 형태의, 있어 보이는 예술 형태, 뭔가 고급진 예술 형태와 그 다음에 공식 행사와 그 뭐라 그랬노? 미학이 상호작용하는 이런 환경에서 극대화된다. 뭔 개소리야, 이게. 글을 이따구로 써. 아주 고급진 문화나 또는 공식 행사가 미적인 미학과 막 섞였을 때, 그럴 때 극대화된다. 심미적인 뭐 극대화된다. 이거 개소리야. 우리말로 써도 욕먹는다. 말을 이렇게 뭔 소리인지 알 수가 있네. 느낌은 알겠죠. 느낌 알고 답 찾는 건 문제가 안 되지만 문장 구조도 선생님 설명했지만 뭔 소리인지 알기가 좀 어렵죠. 이거 우리말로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려운 단어라 이게 말이 어렵다기보다는 너무 현학적이야. 무슨 말인지 알 것 같긴 한데 막 심하게 꾸며서 한 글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 답을 한번 찾아봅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 제한받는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한 어떤 자극을 받고 반응하는 그런 행위들이 만들어낼지도 모른다. 다른 리액션을 만들어내면 큰일 나죠. 막 경비 출동하죠. 다른 리액션을 만들어내면요. 그렇죠? 말하자면 이제 뭐 콘서트에서 파도를 탄다. 가수의 콘서트, 오페라인데 파도를 탄다. 우리 여기 4명 가서, 우리 학원생 5명 가서 5명에서 계속 파도를 탄다. 체포당하죠, 그러면. <laughs> 쫓겨납니다. 그렇죠? 2번. Need to be intensified. 극대화돼야 된다. 강렬해져야 된다. 아리스트에서 강렬해질 필요가 있다. 예술가들이 우리가 파도 타는데 앞에 그 오페라 하던 사람들이 같이 파도를 타. 미친 미친 선지죠. 3번.
Imitate, clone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 복제하는 거야. <laughs> 생각해서 웃기면 참 이게 갈수록 태산이네요. 4번. 종종 막히고 transform 변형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변형된다는 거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이렇게 박수를 못 치니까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 한다든가. 그렇죠? 그런 거 변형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좀처럼 비판받거나 또는 도전받지 않는다 하면 개판되는 거지. 문화행사장은 개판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4번 말고는요. 1, 2, 3, 5번이 무슨 뜻인지를 알면 기가 찬 거죠. 예. 그래서 문장 구조는 조금 어렵다기보다는 쓸데없이 복잡해. 쓸데없이 복잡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내용 자체도 정말 별거 아닌데 엄청 어렵게 쓴, 어렵게 보이고 싶도록 쓴 내용이라서 결코 좋은 글이다 라고 볼 수는 없겠으나, 아까 우리 그 이재준 교수가 정확하게 이야기했어요. 선생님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답은 찾겠어요. 딱 그 정도 수준이고요. 선생님 이제 문장 구조를 조금 더 설명한 안 끝났다. 로켓이니? 발사 준비하고 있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그 2강의 4번은 이렇게 여러분 정리하도록 할게요. 녹화가 끝난 거지.